네, 자, 댈러스와 LA 클리퍼스 경기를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제임스 하든과 테렌스 맨, 이비차 주바츠, 카와이 레너드, 아미르 코피로 클리퍼스는 베스트 5를 구성을 했고요. 자, 댈러스는 루카 돈치치, 단테 엑섬, 드와이트 파웰, 그랜트 윌리엄스, 데릭 존스 주니어가 먼저 나서게 됩니다. 자, 터란루 감독 현재 16승 10패, 댈러스와 클리퍼스의 성적이 똑같고요. 오늘 경기 장소는 아메리칸 에어라인 센터, 댈러스의 홈입니다. 자, 아미르 코피는 spot-up shooter죠. 드래프트가 되지 않은 친구인데 슈팅 하나로 지금 이 NBA까지 진출을 했고요. 또 테렌스 맨이 뛰게 되면 굉장히 경기 속도가 빨라지죠. LA 클리퍼스의 페이스는 전체 20위에 불과합니다. 자, 데릭 존스 주니어 올 시즌 3점 관련한 각종 항목에서 커리어 하이고요. 자, 그리고 댈러스가 지금 3점을 많이 던지고 있는데 3점 시도 개수 전체 2위, 성공 개수 전체 2위. 자, 그리고 데릭 존스 주니어의 멋진 airplane mode. 자, 카와이 레너드, 이제 이런 동작을 우리는 step through라고 해요. 스텝 스루. 예, 스텝으로 뚫고 지나간다는 뜻이고요. 아, 카와이 레너드의 파워가 얼마나 센지 알 수 있죠. 제가 직접 본 선수 가운데 가장 좀 사이보그 같은 그런 뭐 근육질 몸매 소유자가 레너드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파워를 가동하면서 득점이고요. 자, 데릭 존스 주니어가 와, 엄청난 운동 능력을 과시합니다. 자, 팀 하더웨이 주니어 렉스로 드리블 이후에 풀업 점퍼고요. 자, 돈치치는 드와이트 지금 노만 파웰을 상대로 러셀 웨스트브룩이 바로 더블 팀 오니까 간단하게 두 점 만들었고요. 자, 여기서는 이제 로테이션 아예 안 되는 장면인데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two-man game을 합니다. 네, 그래서 뭐 inverted pick and roll 까지는 아니지만 슈터인 노만 파웰이 스크린을 세워주고요. 또 카와이 레너드가 뭐 키가 작은 선수는 아닙니다만 뭐 전통적인 pick and roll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의 포지션을 봤을 때, 자, 그러자 이제 혼선이 빚어지죠. 왜냐, screener가 슛을 잘 놓는 선수니까. 그런데 노만 파웰이 보시면 pick and pop을 하지 않았어요. 보통 뭐 가드끼리나 혹은 wingman끼리 pick and roll을 하게 되면 팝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오히려 롤을 해버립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하더웨이 주니어랑 그랜트 윌리엄스가 어때요? 꼬였죠. 지금 둘 다 지금 뒷걸음질 치면서, 예, 그러다 보니까 카와이 레너드에게 오픈 찬스가 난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드나 슈터들이 스크린 걸어주는 동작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데니얼 타이스의 석점이고요. 왼쪽 드리블 하프 스핀 이후에 bank shot runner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노만 파웰은 진짜 리듬이 경쾌하죠. 저는 아, 저렇게 운동 능력이 좋은 선수가 왜 점퍼를 잘 쏘냐. 본인의 저런 리듬을 굉장히 잘 경쾌하게 활용을 하기 때문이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단테 엑섬이 끝까지 스텝을 지키면서 두 점이고요. 자, 노만 파웰, 웨스트브룩 항상 long corner와 short corner 쪽을 많이 지금 주도하고 있죠. 자, driving kick 그리고 데니얼 타이스의 석점. 자, 이번 루카 돈치치가 부딪혀놓고 and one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러셀 웨스트브룩을 커터로 활용하면서 두 점. 22점 차까지 벌어졌는데, 자, 돈치치가 3점으로 예열합니다. 자, 그러자 노만 파웰이 드리블 치면서 석점 풀업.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공격 잠깐만 살펴보면, 자, 여기서 첫 번째 screener가 단테 엑섬, 여기가 선수입니다. 여기가 제이든 하디예요, 이 친구가. 그리고 드와이트 파웰이 또 스크린을 또 받죠. 그래서 stagger 스크린 받고 top으로 올라오는데 지금 완전히 갇혔죠. 그렇죠? Fight through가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디에게 이만한 공간과 시간이 발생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루카 돈치치가 하든 상대로 이것도 제임스 하든의 good defense였지만 better offense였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돈치치가 이번에는 데니얼 타이즈를 상대로 스텝을 완전히 뺏으면서 석점. 자, 57대 42. 하지만 카와이 레너드, 마이클 조던스럽게 2점. 자, 돈치치가 데릭 존스 주니어에게, 돈치치는 뭐 drive and kick이나 skip pass가 굉장히 많고요. 자, 주바치의 득점. 주바치는 제임스 하든으로부터 굉장히 많은 패스를 받고 있고, 이번에도 dunker spot에서 있다가 alley-oop 마무리. 자, 그리고 이게 and one이 불렸는데 혹시 이거 challenge 하고도 and one이었거든요. 저는 오펜시브 파울로 봤는데 혹시 이 판정에 대해서 저에게 좀 설명을 해 주실 분이 계시면 댓글 좀 남겨주십시오. 자, 하더웨이 주니어의 석점이 터졌습니다. 3쿼터에 지금 보시면 드와이트 파웰이 없죠. 네, 파웰이 없습니다. 하더웨이 주니어가 지금 주전으로 나섰고요. 자, 그리고 이런 small lineup의 최대 특징이 뭐죠? 스피드와 외곽슛입니다. 자, 이번에도 어떤 식으로 주바치를 활용하는지 한번 보면, 자, 공격 리바운드를 잡은 뒤였어요. 공격 리바운드를 잡은 뒤였고 굉장히 빠르게 세팅이 됐죠. 전부 다 붙어있죠. 대인마크로. 자, 그런데 제임스 하든이 여기서 보시면 오른쪽으로 돌파합니다. 오른쪽으로 돌파하니까 어때요? 그랜트 윌리엄스가 하든을 도와주러 갈 수밖에 없죠. 하든 수비를 하는 하더웨이를. 자, 그러다 보니까 dunker spot에서 여기서는 중거리 점퍼도 안 던지니까 바로 cut-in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잡고 레이업 아니면 덩크. 자, 그리고 데릭 존스 주니어인데요. 와, 굉장히 훌륭한 활약을 펼칩니다. 오늘 뭐 slasher 그 자체고요. 자, 주바치의 턴오버, 하더웨이 주니어의 two-hand slam 쫓아가는데요. 자, small ball은 어때요? 달려야 됩니다. Small ball은 달리고 빨리 쏘고 cut-in하고 움직여야 돼요. 그걸 지금 댈러스가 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도 뒤로 쳐지니까, 그쵸? Slide through가 되니까 기회가 나는 거고요. 자, 하지만 웨스트브룩도 달리는 농구에 일가견이 있죠. 자, 그리고 제임스 하든이 아니라 카와이 레너드고요. 야, 저기서 방향을 두 번 연속 back-to-back으로 바꿉니다. 자, 그리고 러셀 웨스트브룩의 기가 막힌 swing step 이후의 패스고요. 카와이 레너드, 제가 생각하는 저 방향으로의 레이업을 가장 잘하는 선수고, 자, 이번에는 단테 엑섬의 멋진 덩크. 83대 75. 드와이트 파웰을 잠깐 썼다가 다시 small lineup으로 돌린 거예요. 파웰 쓰면 안 된다는 거를 결국에는 제이슨 키드 감독이 2분 쓰고 깨달은 겁니다. 자, 그리고 그랜트 윌리엄스가 체구를 앞세워서 2점. 자, 돈치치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만 리바운드 잡고, 아, 쿼터 마무리를 버저비터성 득점으로 합니다. 자, 그런데 노만 파웰의 멋진 더블 클러치.
야, 이것도 타이즈가 진짜 잘 잡았죠. 절대 기름손이면 저런 공을 못 잡습니다. 자, 그러자 제이든 하디가 외곽에서 바로 응수했고요. 자, 요런 장면도 한 번만 돌려보면 더블 팀이죠? 그쵸? 오늘 승부처에서는 댈러스의 선택은 제임스 하든에게 더블 팀입니다. 그러면 저는 중계 중에도 말씀드렸지만 더블 팀을 받는 슈퍼스타로부터 첫 번째 패스를 받는 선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 그 선수의 decision making과 playmaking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공을 잡게 되면 저기서 팀 하더웨이 주니어는 노만 파웰을 막아야죠. 빼어난 득점원이니까. 그렇다면 이 두 명이 데릭 존스 주니어랑 그 다음에 여기 루카 돈치치 이 두 명이 여기 세 명을 막아야 돼. 그쵸? 그러면 타이즈의 판단을 볼까요? 자, 공 잡았어요. 여기로 주는 척을 하죠. 아미르 커피에게. 그러면 데릭 존스 주니어의 모든 시선과 하체 밸런스도 어때요? 커피 쪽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러셀 웨스트브룩이 올 시즌 코너 3점 성공률이 괜찮은데 여기서 바로 어때요? 커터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내가 커터로 들어갔는데 공을 못 잡았어. 그럼 뭐가 되죠? 리바운더가 되는 거죠. 러셀 웨스트브룩이 코너에 이제 전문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러셀 웨스트브룩의 이런 판단이, 그 다음에 이런 변화가 팀을 위해서 저는 희생하고 헌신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숏코너 쪽으로 들어가니까 어때요? 패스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여러분, 러셀 웨스트브룩은 항상 top에서 playmaking 하던 선수였는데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코너 쪽으로 가 있는 거예요. 자, 제임스 하든이 하더웨이 주니어 머리 위로 석점. 자, drive and kick, extra pass. 제이든 하디 오늘 3점 좋네요. 자, 역전했습니다. 역전. 자, 하지만 제임스 하든이 지금은 오른쪽 열어두니까 보란듯이 석점을 터뜨렸고요. 자, 그리고 멋진 푸시 샷으로 마무리. 100대 100 동점이고요. 아, 노만 파웰의 드리블 드라이브는 가속력이 미쳤습니다, 진짜. 자, 그러자 루카 돈치치가 오른발 딛고 짝발로 floater. 자, 테런스 맨 이것도 마찬가지죠. 슈퍼스타로도 받는 첫 패스를 굉장히 잘 활용을 한 거고요. 자, 105대 104. 아, 데릭 존스 주니어의 block이고요. 자, 어때요? 이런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러셀 웨스트브룩이 없어요. 더블 팀입니다. 그쵸? 테런스 맨을 자유투 라인에 내세워요. 그리고 러셀 웨스트브룩은 벤치에 있는데 만약에 웨스트브룩이 있었다면 웨스트브룩이 여기 위치에 있겠죠? 자, 카와이 레너드가 코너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패스를 받는 선수로 테렌스 맨을 선택을 했습니다. 즉 컨트롤 타워로서 하이 포스트에서 볼을 배급하는 선수로 맨을 선택을 하니까 어때요? 순간적으로 다 이렇게 오므러들죠? 수축이 되죠? 어떻습니까? 카와이 레너드. 아까처럼 롱 코너에 있지 않고 바로 공략을 하죠. 아까랑 똑같아요. 그쵸? 아까랑 똑같은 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타이론 루 감독이 얼마나 세팅을 잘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고. 자, 지금 데릭 존스 주니어의 and one. 야, 카와이 레너드의 환상적인 코트 비전입니다. 109대 108. 자, 이번에도 카와이 레너드가 완전히 수비를 찢어버렸고요. 자, 이 공격이 중요한데, 자, 루카 돈치치 오늘 3점이 잘 안 들어가다 보니까 2점 야투로 선택을 했고요.
아, 이것도 패스 페이크 이후에 보셨죠? 마이클 조던처럼 큰 손을 활용해서 주는 척 하다가 바로 득점을 했고, 아, 지금도 베이스라인 뚫어버렸고요. 와, 레너드 춤을 춥니다, 진짜. 결국에는 승부처를 지배했던 카와이 레너드의 활약 속에 LA 클리퍼스가 120대 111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오늘 레너드 30득점, 그리고 루카 돈치치 28득점이지만 오늘 루카 돈치치는 효율이 안 좋았고요. 카와이 레너드는 30득점, 10개 리바운드, 5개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리바운드 10개였고요. 자, 돈치치도 트리플 더블 달성했습니다. 28득점, 10리바운드, 10어시스트. 어시스트는 제임스 하든이 11개, 돈치치가 10개였고요. 자, 제임스 하든이 오늘은 block shot도 2개였습니다. 데릭 존스 주니어도 block shot 2개. 자, 리바운드에서도 클리퍼스가 44대 36으로 앞섰고요. 어시스트도 더 많았습니다. hustle 수치는 10대 11로 댈러스가 조금 더 앞섰고, 그리고 턴오버는 댈러스가 워낙 턴오버가 적은 팀이에요. 턴오버가 리그에서 두 번째로 적은데 상대보다 턴오버를 절반만 범하고도 결국 패했습니다. 클리퍼스의 턴오버 12개도 뭐 물리적으로는 절대적으로는 많다고 볼 수는 없고요. 제가 늘 드리는 말씀, 결국에는 승부를 좌우하는 건 슛감이다. 슛감이라 하면 상대의 수비를 약점으로 만드는 거죠. 55.8%였습니다. 반면 댈러스는 오늘 3점이 잘 들어가지 않았고 야투도 42.9%, LA 클리퍼스에 비해서 죄다 떨어졌고요. 오늘 클리퍼스 선수들의 집중력이 얼마나 대단했느냐, 자유투 라인에서 92%였습니다. 반면 댈러스는 오늘 돈치치가 좋지를 못했어요. 70.4%에 그치면서 홈 패배를 떠안게 됐습니다. 자, 댈러스 기록치를 한번 볼까요? 네, 공격 리바운드 13개나 걷어냈습니다만 결국 그랜트 윌리엄스나 혹은 오늘 데릭 존스 주니어가 맹활약하긴 했습니다만 공격에서 강점이 있는 선수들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드와이트 파웰 18분 뛰고 처참했습니다. 예, 득실 마진이 마이너스 17, 3득점, 1리바운드가 전부였어요. 자, 돈치치도 야투 36%, 3점 림 외면했고요. 자유투 이번 시즌 80%까지 찍었는데 14개 중에 6개를 놓쳤습니다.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지만 뭐 기록의 내실 자체가 그렇게 좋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자, 단테 엑섬은 오늘도 고감도 야투 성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벤치에서는 팀 하더웨이 주니어, 연속 한 포지션에서 4번 연속 슛을 던지기도 했었는데 전체적인 감 자체가 좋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볼륨은 만들어냈고요. 스틸 3개였습니다. 수비 상당히 잘해냈고요. 자, 그리고 제이든 하디가 오늘 2점 야투는 다 놓쳤지만 3점 9개 중에 5개, 15점 벤치에서 맹활약을 했습니다. 자, 클리퍼스입니다. 오늘 카와이 레너드가 37분 뛰면서 30득점, 10리바운드, 5어시스트, 1스틸, 1블락인데 더 중요한 건 뭐죠? 제로 턴오버, 제로 반칙. 진짜 대단한 활약이었죠. 자, 이비차 주바치는 리바운드 하나가 모자라서 더블 더블에 실패했지만 견고한 활약을 펼쳤고요.
자, 제임스 하든 오늘 17점. 야투는 안 좋았어요. 자, 하지만 자유투 라인에 8번 섰고 어시스트 11개였습니다. 자, 테렌스 맨은 오늘 상대가 제임스 하든을 더블팀 했을 때 그때 테렌스 맨이 또 잘 풀어줬고요. 아미르 커피도 오늘 득점은 12점에 머물렀습니다만 39분이나 활약을 하면서 폴 조지가 빠졌을 때나 혹은 폴 조지가 쉬고 있을 때 충분히 제 몫을 해낼 수 있다는 걸 증명을 했습니다. 자, 벤치. 자, 오늘 8인 로테이션 돌렸는데요. 데니얼 타이즈가 11득점, 그리고 웨스트브룩이 10득점에 리바운드 6개, 스틸 2개, 노만 파웰이 31분 뛰면서 21득점 3리바운드로 맹활약하면서 주전들의 뒤를 잘 받쳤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후토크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경기를 중계하면서 댈러스가 격차를 줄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제이슨 키드 감독의 아주 탁월한 선택이 있었다고 봐요. 바로 스몰 볼이었죠. 이 드와이트 파웰이 전반에도 뭐 존재감이 없었고 무색무취의 활약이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비차 주바치보다 키가 큰 것도 아니고 rim protector 역할을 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모로 좀 애매하고 모호했습니다. 그래서 후반 시작과 동시에 팀 하더웨이 주니어를 넣어버렸죠. 그래서 댈러스가 전반 내내 두 자리 리드를 허용을 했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전 빅 맨으로 나섰던 이 파웰이 뭐 리바운드도 잘 못 잡는 선수가 원래 빅 맨치고 mismatch를 극복하는 능력도 떨어지고요. 그리고 수비력도 강한 선수라 볼 수가 없어요. 어느 하나 제 몫을 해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스위치가 됐을 때 뭐 제임스 하든 혹은 카와이 레너드에게 계속 얻어맞다 보니까 제이슨 키드 감독이 후반 들어서 스몰 볼을 가지고 나온 거죠. 자, 후반 들어서 드와이트 파웰은 딱 2분 뛰었습니다. 그리고 4쿼터는 통 벤치행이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팀 하더웨이 주니어가 이번 시즌에 공격자 파울을 얻어낸 횟수 부문에서 1위거든요. 그래서 하더웨이 주니어가 일선에서 굉장히 좋은 수비를 선보였고, 그리고 단테 엑섬도 수비가 원래 좋은 선수죠. 이 두 명을 앞세워서 더블 팀도 가고 페인트 존을 이렇게 완전히 패킹하는 패킹 디펜스도 선보이면서 결국 댈러스가 추격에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하든에게 더블 팀을 붙이고 나서 페인트 존을 아주 잘 잠그면서 클리퍼스의 handler로부터 파생되는 특유의 아이솔레이션이나 혹은 spot up 공격을 잘 저지했습니다. 클리퍼스는 자유투 라인에 테렌스 맨도 넣었다가 또 웨스트브룩도 잠깐 넣었다가 뭐 여러 선수를 투입하면서 대처를 하고자 했지만 댈러스의 스몰 볼에서 파생하는 속공 3점 활약을 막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댈러스가 후반 들어서 결국 역전에 성공을 하죠. 자, 그렇다면 왜 댈러스는 뒤집지 못했을까요? 자, 일단 클리퍼스는 오늘 경기에서 8인 로테이션을 가동했습니다. 상대적으로 뭐 일정도 여유가 있었고 원정 연전이지만 그래도 댈러스보다는 가용 인원이 더 많았죠. 그리고 이 8명이 모조리 두 자리 득점을 해냈어요. 제 몫을 해냈다는 뜻입니다. 득점이 전부는 아니지만. 자, 반면 댈러스는 후반 들어서야 가용 로테이션을 좀 확 줄였습니다. 예, 그래서 3쿼터 이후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드와이트 파웰을 라인업에서 아예 제외시켰고요. 그러면서 사실상 6인 로테이션을 돌렸어요. 그래서 돈치치의 최종 출전 시간이 44분.
단테 엑섬이 40분, 그리고 데릭 존스 주니어가 38분, 팀 하더웨이 주니어가 벤치에서 시작했는데 36분, 그리고 시즌 평균 12.7분만 뛴 제이든 하디가 22분을 뛰었어요. 왜냐하면 가용 로테이션이 많지도 않은데 또 이 경기 로테이션까지 줄여버렸으니까. 근데 문제는 결국 체력이었죠. 그러니까 로테이션의 한계였던 거예요. 댈러스는 하든한테 더블 팀을 붙인 이후에 나머지 선수들이 빠른 발로 클리퍼스의 페인트 존을 막는 디펜스를 가동했습니다. 그런데 이 디펜스는 체력을 엄청나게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더블 팀 갔다가 점프하고 팔 뻗고 다리 뻗었다가 내 수비로 돌아가야 되고 내 지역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제이든 하디가 그런 수비를 많이 했거든요. 굉장히 수비에서 많은 에너지를 잡아먹힐 수밖에 없는 그런 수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아이솔레이션 능력이 좋은 클리퍼스 선수들을 완전히 제어하기에는 마지막에 집중력과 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결국 4쿼터에는 이런 에너지가 완전히 감소하면서 카와이 레너드의 클러치 쇼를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연속 득점을 얻어맞고 패배를 했는데 오늘 경기야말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윙에서 수비를 잘할 수 있는 조시 그린, 그 다음에 빅 맨 수비수인 막시 클리버, 리바운드와 또 뭐 수비력, 그리고 리바운드와 뭐 수비력, 또 pick and roll 능력이 뛰어난 데릭 라이블리 2세, 그리고 돈치치의 부담을 공격에서 완벽하게 덜어줄 수 있는 카이리 어빙의 빈자리가 처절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경기였다. 저는 오늘 댈러스가 경기 내용이 나빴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없는 살림으로 역전까지 했었고 스몰 볼의 위력은 대단했었으니까. 자, 하지만 이 선수들이 빨리 돌아오기 전까지는 반대로 댈러스가 상당히 고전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상 후토크였고요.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